컷! <laughs> 조금 어색했죠? 우리 한 번만 더 갈게요. 지금 다 너무 좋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한 번만 더 갈게요. 아, 왜? 왜 또? 아, <laughs> 아, 우리 잠깐 저쪽 가서 얘기 좀 할까요? 응? 아, 나이 먹으니까 근육이 약해져가지고 오래 웃기도 힘들다. 내가 동생이니까 말 편하게 할게. 그럼 너도 나. 오빠, 오빠나 나나 지금 필요한 게 뭐야? 이미지. 이거 어디서 나와? 감동과 눈물. 이거 어떻게 만들어져? 내러티브. 하, 이거 지금 기한 정해져 있어. 다다음 달까지 자연빵으로 찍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올 것 같아? 어? 내 정체요? 아, 진짜 포켓몬이야 뭐야. 학자금 대출 때문에 인생이 정체된 인간이다 이 씨발. 내 주위를 스쳐간 그 누군가 말했지. 우리네 이 화려한 인생은 일막의 쇼와 같다고. 쇼? 끝은 없는 거야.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졸라 멋있지. 근데 쇼하고 자빠지잖아? 그거는 우스운 거야. 그럼 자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전문가 말을 들어야 손실을 줄이겠지? 응, 나야. 그니까 내 말 잘 들어, 오빠. 갈까?